특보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상호 정무수석입니다. 네, 대통령님의 장관 인사 관련해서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은 <clears throat> 취임 이후 총 열아홉 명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고 총 열일곱 명의 인사청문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중 여섯 명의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되어 장관 임명을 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께서는 <clears throat> 그동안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면서 고심에 고심을 계속하였고, 어제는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그리고 송언석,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를 만나서 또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셨습니다. 고민한 결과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국회는 인사권자인 대통령님의 뜻을 존중하여 조속히 후속 조치를 진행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예, 말씀하십시오. <clears throat>
네, 저 아주경제 최인혁 기자인데요. 여당에서는 전날까지 이제 낙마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다고 알고 있는데 자진 사퇴 유도하신 게 아니라 지명 철회를 하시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 문제는 이제 본인의 여러 가지 명예도 관련되어 있는 문제이고 또 인사상에 관한 문제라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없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와이티엔 홍민기입니다. 대통령께서 어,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지명 철회나 이런 어, 조치가 없었던 이유는 무엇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뭐 자세한 배경 설명을 따로 하시지는 않고요. 고심한 끝에 최종 결정 사항을 저에게 전달해 주셨고 저는 인사권자께서 결정하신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달드립니다. 다양한 여러 의견이 있었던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인사권자로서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는 점을 국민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최지현 기자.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재원입니다. 다름 아니라 지금 강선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일에 청문보고서 채택 시한을 이미 넘겼는데 그렇게 되면 재송부 요청을 대통령께서 조만간 하시는 것인지 그게 오늘이 될 수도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자세한 행정적 후속 절차는 제가 아직 제가 파악을 못해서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질문 없으시면, 네.
아, 네, 뉴스 조병 기자입니다. 후보자 지명 과정에, 지명 과정에 여성이란 점이 고려됐는지 궁금하고요. 만약 그렇다면 그 다음 후보자 물색하는 과정에서도 여성이란 점이 좀 우선적으로 고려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아직 다음 후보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오늘 최종적으로 결정된 사항이라 아마 적당한 경로를 통해서 다시 다음 후보자를 물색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직 적절한 후임자를 찾아보는 그런 일이 진행된 바는 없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네, 수석님, 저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인데요. 이게 그 이진숙 후보자 지명 철회를 좀 결정을 하셨는데, 뭐 대통령실 내부에서 어떻게 보면 좀 내부 검증의 실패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에 관해서도 좀 얘기가 나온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청문회에서 오갔던 여러 가지 문제와 또 그 문제에 대한 해명, 그리고 또 그 문제들이 해명된 이후의 여론 동향 등을 종합적으로 보고를 드렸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신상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더 지명 처리된 이 마당에 자꾸 더 말씀드리기 좀 어렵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사실은 잘 아시는 것처럼 후보자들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상당 부분 또 의혹이 해명된 측면도 있고 또 다 의혹이 해명되지 않은 측면들도 있고 또 다양한 여론 동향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다는 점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에게 이해를 구하겠습니다. 계속 질문하셔도 아마 제가 비슷한 질문, 답변을 계속 하게 될 것 같은데, 예. 이와 관련된 것이 아닌 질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네, 씨비에스 이준규입니다. 그 위성락 안보실장께서 이제 미국으로 출국하신 것으로 이제 보도가 나왔는데 어, 출국을 하신 건지 아닌지 좀 공식 확인 좀 부탁드리고요. 가셔서 뭐 어떤 가셨다면 어떤 일들 좀 논의하시게 되는 건지 그것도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 수석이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만 이진숙 어, 후보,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지명 철회가 결정이 되고 지금은 위성락 안보실장에 대한 그 질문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마이크를 받았는데 일단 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 아까 좀 전에 정옥임 의원이 지금 얘기를 하셨는데 그대로 지금 상황이 맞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 그 배경 같은 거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세요.
위성락 안보실장님은 지난번에도 어, 별도로 또 미국을 방문해서 여러 루비오 외무장, 국무장관을 만나서 여러 가지 대화를 했던 것이 공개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어, 출국을 해서 미국의 당국자들과 다양한 경로로 여러 가지 협상을 하기 위해서
왜 이진숙 후보자만 지명 철회를 했을까?
여러 가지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보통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대학 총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진 사퇴를 유도하는데 지명 철회를 하고 어쨌든 지금 강선우 후보에 대한 카드는 살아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진숙에 대한 지명 철회가 강선우 카드가 살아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이것도 역시 개인 생각입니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재명 대통령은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했고요. 강선우 후보자는 어, 아직 언급이 없습니다. 저 부분에 대해서는 어, 계속 가는 걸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